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솔라나 사용자의 onboarding, 시장 참여자 교육, 개인적 연결 형성, 서로 삶의 탐색을 돕는 데 집중하는 커뮤니티를 지원하는 신흥 디지털 자산인 사모예드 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저희가 참여해주신 분들 한 달 동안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 솔라나 코인 한 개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십육만 원 상당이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삼사사삼 육사팔팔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실 사모예드 코인의 사모 앞에 두 글자 사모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도지코인을 능가할 네 개의 암호화폐입니다. 도지코인은 인도의 젊은 성인들 사이에서 비트코인을 제치고 암호화폐 업계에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인도에서는 이십육 세에서 삼십오 세 연령층에서 도지코인의 인기가 비트코인을 앞질렀으며 이는 시장 매력이 확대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현재 도지코인의 가격 변동에도 불구하고 결제 분야의 미래에 대한 소문이 떠돌고 있으며 특히 유명 벤처와의 통합 가능성이 급등에 대한 희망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 on-chain 지표와 사회적 지배력은 도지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뒷받침해왔습니다. 도지코인의 활발한 활동과 상승하는 영향력은 곧 가격 반등을 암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현재 아직 일 달러에 도달하지는 못했지만 일론 머스크의 구 트위터 플랫폼에서 결제 모드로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포함하여 도지코인의 수용도와 시장 입지가 높아지는 것은 주류 채택을 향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러한 진화하는 환경에서 홍크, 봉크, 밈코인 및 사모예드 코인과 같은 암호화폐가 도지코인의 잠재적 경쟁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새로운 특성이 넘치고 활발한 커뮤니티의 지원을 받는 이러한 떠오르는 디지털 통화는 도지코인보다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사모예드, 솔라나의 독특한 밈 토큰. 사모예드는 독특한 접근 방식이 돋보이는 밈 토큰으로 솔라나 블록체인에서 발행된 최초의 밈 토큰입니다. 사모예드 코인은 솔라나 현장에 새로운 얼굴을 끌어들이는 얼굴이 되는 임무를 받았습니다. 사모예드 코인은 현재 가격 범위는 영 점 영영삼삼에서 영 점 영이오일 달러입니다. 영 점 영영오육 달러 및 영 점 영영팔이 달러의 지원 수준과 영 점 영삼팔이 및 영 점 영육공공의 달러의 저항 수준을 특징으로 하며 이는 성장과 변동의 여지가 있는 시장을 나타냅니다. 변동성이 큰 시장 속에서 사모예드 코인은 틈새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 빠른 거래와 평범하지 않은 마케팅 전략을 활용하여 정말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모예드 코인이 정말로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인터넷 과대 광고를 넘어 그 가치를 입증해야 합니다. 솔라나 성능에 마찰을 걸었고 이는 성패를 좌우하는 관계입니다. 결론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지속적으로 진화하고 있으며 특히 인도의 젊은 성인들 사이에서 도지코인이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대형 프로젝트와의 잠재적인 연계로 힘을 얻은 떠오르는 스타인 도지코인이 앞으로 빛나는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촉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홍크, 봉크, 밈코인 및 사모예드 코인과 같은 신흥 암호화폐는 잠재적인 경쟁자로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정적인 팬층의 지원을 받는 각 코인은 추진력을 유지하고 암호화폐 사용자가 실제로 찾고 있는 것을 활용한다면 도지코인을 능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코인들은 에너지를 유지하고 팬들과 긴밀하게 지내며 정상에 오르고 싶다면 암호화폐의 급격한 변동을 처리해야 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사모예드 코인의 개요입니다. 솔라나의 웹쓰리 커뮤니티 코인이고요. 세부 설명으로는 사모예드 코인은 솔라나의 웹쓰리 커뮤니티 코인입니다. 본래 밈코인으로 시작되었지만 온라인 커뮤니티의 잠재성, 솔라나의 장점을 보고 커뮤니티 코인으로 전환했습니다. 다른 솔라나 기반 플랫폼인 솔랜드, 스텝파이낸스, 오르카 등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며 앱에서 자신만의 경험을 공유하고 엔에프티를 대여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모예드의 시가총액입니다. 사모예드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삼 점 구삼 퍼센트이고요. 칠 일 대비 사십 점 팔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사모예드 코인의 시가총액입니다. 사모예드 코인의 거래소 시장 상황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일 위에는 오케이엑스, 이 위에 레디움, 삼 위에 게이트 아이오가 위치하고 있네요. 처음에도 외국 뉴스 기사 보여드렸었죠. 사모예드 김치코인 아니고요. 저희가 사모예드 지금 오른 이유 초대형 호재 포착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시려는 분들이나 향후 계획 있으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팔천팔백육십오 개의 활성 암호, 암호화폐 중 사모예드 육백육 위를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이십사 시간 기준 오백구십구 위를 차지했네요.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사 퍼센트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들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상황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칠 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사모예드 코인의 앞글자 사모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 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사모예드 코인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